바이퍼 조금 내 취향이다. 어우, 잘한다.
응?
난 잘 짖는데. 저 엄마가 주무셔가지고 짖지를 못하겠네. 나 잘 짖거든. 저 엄마가 주무셔가지고 짖지를 못하겠네.
나이스.
근데 고양이 소리 어떻게 내는 거임? 귀엽다. 힐링된다. 내가, 내가 할 수 있는 건 끼끼 이런 거밖에 없는데.
응.
처연하게 울어줘.
나이스.
빨리 불쌍하게 울어줘. 새끼 고양이처럼. 아유, 어떡해, 귀여워.
우와.
귀엽다.
세상에는 신기한 사람이 진짜 많구나. 나도 좀 신기한 거 보여줄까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에이아이입니다.
오, 개신기한데?
좋아요.
약간 스카이 같은 거 잘 낼 것 같은 목소리.
나 스카이 또 잘하지. 여기서 채우라고. 여기서 채우라고. 궁극기 준비 완료.
와우, 개 잘하는데?
<laughs> 스카이 성대모사 하는 사람이니까. 끔찍해 아주 그냥.
개코의 어디가 그렇게 좋아?
개코 금태양 같거든. 그리고 그 요염하고 실룩실룩한 엉덩이를 봐. 아주 그냥 때리고 싶지 않아? 쟤 뭐 돈 받았어?
불리하면 랑데부. 아, 얼마 받았어?
아유, 반띵하자.
얼마 받았어?
열 장?
빨리 말해.
열
무슨 색깔 열장?
열 장?
장.
열 장? 열 장?
혹시 초록 색깔 열장 아니면 노란 색깔 열장?
아, 저,
천 원짜리 열 장.
천 원짜리 열 장에 맛없는데?
아, 나 오천 원만, 나 오천 원만.
파란 색깔이야?
나 오천 원만.
어, 진짜 근데 고양이 소리 잘 낸다.
그니까. 어떻게 되는 거지?
혹시 궁금한 게 있는데 목, 목 괜찮아? 안 아파?
진짜 잘 논다. 고양아, 바이퍼를 물어 뜯어버려. 아이고, 잘한다.
싫어 싫어.
고양 일로 와.
벌써?
아니, 벌써 이겼다 우리 지금.
아우, 이겼지, 이겼지.
우리 고양이가 그냥 다 물어 뜯어버리면 이김.
그니까, 그니까. 어, 긁어버리라고. 물어뜯고.
적군이 나이스.
우리 고양이는 그냥 노는데?
태워보실까? 우리 고양이 뭐해?
<laughs>
고양아, 출입 갚으러 왔다.
나, 나도 고양이 할래. 추루값 좀 줘. 아, 비싼 거 먹어? 뭐야, 기본 스킨은? 성아, 성아, 반갑습니다.
피해.
지세?
말해줬잖아.
와,
무결점 플레이.
와.
오케이. 어, 나 너무 잘해, 어떡해?
아, 닉스랑.
얘들아, 내 팬텀 이거
있네.
내가 따라할게.
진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스킨인데 먹을 사람.
아이, 따라오지 마. 어?
이쁘지?
와, 저게 뭐 스킬이야?
플라잉?
이쁘지? 이쁘잖아, 저거.
가만히 있어봐.
이쁘지, 이쁘지?
어머.
와!
지지 수고하셨습니다.
아니.
바이바이.
수고했어요.